한번 한 천억 배는 더 잘생긴 연진입니다. 지금 하울이가 저희 눌렀는데 제가 이거 로블록스인데 이거 열네 개 뽑기로 뽑았거든요.
아, 아, 연우야!
이렇게 나왔거든요.
아, 나 패스했네.
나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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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받, 받았는데 필요 없고
아, 패스했으면 바로 끊어버리잖아. 태어날 때까지 가만히 있어.
이거 하나 빼고 이거 하나 넣겠습니다.
쟤.
얘, 얘들한테 오늘 제가 뽑은 것들인데 얘는 빼고 안 쓸 거니까
연우야, 패스해, 패스. 나한테.
<clears throat> 얘네들 합성해볼 거고요.
내가 찌르게 아예 처음부터 너가 공 가져가봐.
아, <clears throat>
끊었다! 패스!
네 개, 네 개 하고 두 개로 하면은 뭐 세 개 해가지고 뭐 많이 할 수도 있, 있, 있을 것 같거든요.
근데 이 정도도 내가 잘했. 팔비트가 좀
요, 요거, 저거, 어, 저 루돌프 네 개 있고, 야, 이거 삼 점 구 급이랑 한 점 팔오.
오케이, 다 끊어버렸어. 사진에 내가 한 명 죽여.
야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애들 위에 이렇게 네 개 있고.
아, 트릭샷을 연습하다가 아, 까비.
자, 그렇다면,
트릭샷을 연습.
자, 샵, 요, 이쪽 근처에, 에, 골, 골드로 합치는 게 있는데, 거기 가서 이거 만들 겁니다.
와, 팔비트 트릭샷! 야, 나 트릭샷.
여기, 여기죠. 이쪽에,
가자, 연우야. 연우하고 하는 거 핵꿀잼이네. 진짜?
이쪽에 있거든요?
내가 트로피 적어?
적은,
적어서 좋아? 아니, 방금 전에 그 트릭샷 같은 거 할 수 있잖아.
이렇게 딱! 한번 이 정도면, 오케이!
그거 오, 잠깐만, 얘, 얘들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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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
자, 요 루돌, 자, 골드 루돌프만, 우와, 팔 점, 야, 팔 점 일 비?
야, lag 왜 그러냐? lag 왜 저러지?
와, 팔 점 공일 비? 엄청 세요.
내 공 날리면 바로 들어간다. lag, lag, lag.
어, 어, 그, 다시 잠시. 가, 가슴 바뀌었는데?
아, 잠깐만. 아, 오토에임. 아, 잠깐만, lag, lag.
그 다음에는, 얘네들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 합성이죠.
아, 나 어딨어? 나 어디 있니?
둘, 셋, 넷.
나 어디 있니? 나 어디 있니? 아니, 브로가 뭐해?
네 개 합성.
왜 그런 걸로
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하고, 실패했네요.
아,
한 개, 두 개 하고,
김서우?
아, 또 실패했네요.
김서우 너 친구 아니야. 세상에 이름이 연우랑 말하는 거야. 봤어? 봤어? 너들 봤어? 어.
자, 저 두 개 씁니다.
아니, 너 어디 나왔어?
드릴 건. 아, 아까 전에 그 사람이구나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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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, 돌려달라고요?
어?
아까 전에 저한테 거래 거셔가지고 이거 주셨던 분인데, 안 쓸 건데 뭐 다시 돌려달라고 하는 건 아니었나 보네요.
어이?
자, 그럼 저는 아마 그 여기였나?
그럼 저는 야, 우리 일 대일 잠깐만, 일 대일.
합성,
자, 잠깐만 나가봐봐.
여기가 아니었는데. 이쪽,
후반 전투. 여기서 브롤볼. 자, 내가 초대할게, 연우야.
저기는 합성기계인데?
초대했어.
아, 잠깐만.
저 램모기 여기다.
연우야, 잠깐 나가볼래? 아니, 날 옮길 수 있어. 아, 그래? 옮겨.
여기 저, 전 여기로 가겠습니다.
아, 옮겨줘.
레전더리 그게 아마 칠 분인가?
옮겨달라고?
제발. 아! 아, 이런 젠장.
아, 팀 변경.
유에프 저거 안 해요.
자, 연우하고 에이아이 다 취소.
어쨌든
준비됐어.
어! 안 돼! 안 돼! 안 돼.
오, 바뀌었고. 연우하고 일 대일 하고 있어요. 내가 연우가, 내가 일 대일에서 트릭 샷 좀 연습하고 있어.
세 마리로. <laughs> 아니, 나 왜 다 썼어?
오, 연우.
나 너무 멍청한 거 아니냐고.
애들가. 어, lag, lag, lag. 시작하자마자. 자. <laughs> 아쉬워. 어떡해.
하, 연진이 너무 슬퍼요.
어, 잠깐만요.
그런 의미로 여기 갑시다. 아, 잘못 눌렀다.
내, 어, 형, 형이 봐줄게.
올라가서 다시, 다시 모아서 한번 뽑아봅시다.
방금 전에 그냥 잘라버릴 수 있지 않아?
다시 모아서 열심히 뽑아봅시다, 이제 그럼.
어, 여기로, 어우, 잠깐만, 잘못.
아, 이거 여기다. 기다리시죠. 여기에 이렇게 나오고. 저희,
오케이. 이거지 봤어, 연우야?
여기만 안 채워지냐?
응. 딱, 어, 튀어오르길 기다렸다가.
누가 나한테 거래를 안 해. 아, 아까 전에.
연우야! 연우야, 이번 연습판이고, 연우 가만히 있어봐.
엠 필요 없어요.
형이 트릭 샷 연습 좀 하고 있어.
엠 필요는 없으니까 다시 줄게요.
안으로 들어가봐, 골대 안으로. 트릭 샷. 오, 잠깐만. 뒤로.
어차피 안 쓰니까 다시 다 드릴게요.
오케이. 아, 잠깐만. 연우야, 형 공 좀 채울, 공 좀 채울게. 형 때리지 마.
에라이, 버려라.
오케이, 공 채우기 완료. 연우.
어디 쳤으니까 여기다 뒀다.
어, 그래. 연우, 연우야, 안에 들어가 있어. 아, 오, 이렇게, 오케이, 이해했어. 가자.
이거 왜 안 돼, 이거 왜 안 돼?
상대편이 이렇게 골대 안으로 가만히 있진 않아. 아, 그러니까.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.
이거 왜 안 돼, 이거. 왜 안 돼, 이거.
가만히 앉지는 않는데, 이런 것도 빈틈을 노리는 거야. 공 가져와.
뭐야, 너. 잠깐만, 이 사람 뭐야. 님 때문에 지금 이게 안 되잖아요. 그 사람 좀 추방, 강제 추방하잖아요.
와, 너무 세. 야, 잠깐만, 살았어? <laughs> 이게 살아?
아, 여기서 파밍 못 하겠네요.
좀 이제 맞기만 하면 되는데, 형이 좀 봐줘야겠다. 빠지면
여기서 파밍, 여기서 하는데,
맞을 때는, 어, 잠깐만, lag, lag,
어, 안 보자.
뭐야, 뭐야, lag, lag, lag 너무 심하게 걸렸어요. 뭐야? 모티스 말고 딴 걸로 할까?
먹은 거 나한테 좋아요.
나 lag 너무 에디거.
그렇지.
아, 한번 해보자.
뭘까요, 이건 거요?
나도 나 에드거, 에드거 일 대 참 못해.
아빠! 아, 그럼 다음은 일억구 엘승계진 연진이로 오겠습니다.
뭘 흘리? 아, 잠깐만. 아, 하드코어. 아, 하드코어.
나 밴드에이드 아닐걸?
와!